안녕하세요. 건축 설비를 공부하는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3일간 출장을 갔다 와서 지금 이제 오늘 3일 만에 이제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제가 3일 동안 이렇게 쭉 문제를 봤는데, 이제 전에 말씀드린 같이 건축설비 기사 실기책은 이 기문당에서 나온, 내 책을 선전하는 게 아니라 이 봤는데 여기서 나온 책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집을 쭉 하면서 살펴봤어요. 근데 조금 공부하면 다른 것들은 뭐 쉽게 풀 수 있는데 이 양정 부분에 대해서는 이 비전공자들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겠더라고요. 저도 좀 처음에는 헤맸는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풀어볼까요? 그림과 같이 온수난방 160도. 이건 페이크네요, 페이크. 아무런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물론, 모르겠어요. 문제 내시는 분들은 어떤 의도에서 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문제에서는 페이크입니다. 그리고 밀폐형 팽창 탱크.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니, 중요한데, 사실 뭐 여기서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밀폐형은 어떤 외부 압력이 없다는 거죠. 이게 오픈된 데가 없다는 거죠. 그냥 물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냥 어디 빠질 데도 없고 그냥 가득 차 있다는 거니까 어떤 압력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외부 압력이. 그래서 전단 A와 후단 B에 설치된 각각의 경우 공조 개통도에 대하여 조건을 참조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렇게 배관이 이렇게 직각으로 돼 있는 거는 단면을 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0레벨이라면 여기는 뭐 저희 같이 20m 위에 있다는 거죠. 위에. 그러니까 건축적으로 말하는 단면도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이거는 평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면적. 그러니까 다 레벨이 똑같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조건이 기계장 냉동기는 100kPa, 공조기는 70kPa. 1, 2, 1, 2양은 무시한다고 합니다. 저항 무시. 그리고 여기 빠졌네요. 3에서 4, 3에서 4는 60kPa, 5에서 6은 70kPa. 원래 저항이 있답니다. 그리고 팽창 설치 높이와 접속점, 펌프의 거리는 무시합니다. 사실 밀폐형 팽창 탱크 설치 높이는 사실 꽉 차 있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요. 제 생각엔, 제가 추론하기에는 아니면 댓글로 좀 얘기해 주십시오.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 비전공자가. 그래서 이제 마지막 조건이 중요합니다. 팽창 탱크 압력은 펌프 정지 시 기준으로 배관의 모든 점에서 온수부하 530kPa 하고 공기 빼기 등 필요한 여유 압력이 100kPa입니다. 가하도록 한다. 단 1m는 10kPa, 원래 9.8이죠. 여기서는 10kPa로 주어졌습니다. 그럼 다 계산하기 쉽게 그냥 정수로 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뭐 문제는 다 파스칼로 뭐 했나? 모르니? 양정은 미터로 물었네요. 미터학과. 양정은 뭡니까? 저항이죠. 저항의 합산이죠. 저항 뭐 해봤자 100 플러스 60 플러스 70 플러스 70, 그러면 140에 300kPa이네요. 이거를 단 하면 30m, 30m 아쿠아 네요. 이게 맞나?
그렇죠. 그래서 이 펌프의 양정은 300kPa입니다. 그러니까 미터 아쿠아라면 30 미터 아쿠아죠. 이렇게 구하는 거고요. 이거는 두 번째 문제로 펌프 정지 시에 팽창 탱크 필요 압력은, 팽창 탱크의 필요 압력은 얼마일까요? 기본 압력에 펌프 저기를 하면 되겠죠? 킬로 파스칼 하면 630에 아니다 630 아닌데 필요압력이 필요 압력은 그렇게 구하는 게 아니구나. 이 팽창 탱크 필요 압력은 얼마냐? 지금 정지시 기준은 요겁니다. 무조건 630은 먹고 들어간다는 얘기죠. 네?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압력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압력이 낮은 곳은 어딜까요? 압력이 낮은 곳은, 가장 압력이 낮은 곳은 이 라인이 됐죠. 그죠? 정지시나 펌프 운전시나 높은 데가 가장 압력이 낮겠죠. 가장 밑에가 압력이 높겠고, 그건 기본적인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여기는 630을 정지시에 최소한 630kPa은 유지한다는 거죠. 그러면 팽창 탱크가 밑에 있어요. 밑라인에. 예? 밑라인에 있습니다. 아래 가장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수압이 발생하겠죠. 이만큼. 그 20m는 200kPa이 작용하겠죠. 그 630에 200 하면 830.
킬로 파스칼이 작용하겠죠. 830 킬로 파스칼이 네, 압력이 발생하겠죠. 수두가. 그렇죠. 그래서 필요한 팽창 탱크의 필요 압력은 830 킬로 파스칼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이 표를 압력을 적으라는 거죠. 팽창 탱크가 A에 있을 때 정지시 A에 있을 때 정지시 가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정지시는 아까 말씀드린 정지시는 이 밑라인은 정지했다는 거예요. 운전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아무런 압력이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833까지는 무조건 830입니다. 예? 밑에 이만큼 압력을 받는다 이거. 4. 이게 이렇게 순환이 된다는 거죠. 정지했어도 압력은 틀린 거죠. 아까 말씀드린 위에는 630, 밑에는 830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20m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똑같이 20m, 저기하고 여기 20m. 20m 올라가면 압력은 위로 올라가는 압력이 줄어든다 그랬죠. 630이 되겠죠. 5번도 630이 되겠죠. 그럼 6번은 얼마냐? 6번은 당연히 830이 되겠죠. 6번은 여기 630에서 20m 압력이 갔으니까 당연히 830이 되겠죠. 그죠? 정지시는 쉽습니다. 운전시는 또 틀려지죠? 1번. 1번 얼마일까요? 1번은 6, 1번 팽창 탱크 압력이 830이니까 정지시 이 830이라고 그랬죠? 팽창 탱크 압력이, 그죠? 1번은 830이겠죠. 팽창 탱크가 830을 압력을 받으면, 그죠? 그러니까 2번도 뭐 받는 압력이 없겠죠? 830. 근데 3번으로 넘어가면 냉동기에서 저항을 받네요. 그러면 730. 이렇게 4번으로 가면 60에 높이 20m를 받아 260 빠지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260이면 700, 여기에 470 맞나? 여기. 예. 이 운전하니까 배관 저항도 받고 높이도 받는 거죠. 730. 그리고 5번은 4번에서 5번 가면 70이 빠지네요. 400. 그래서 5번에서 6번으로 가면 배관 저항이 70. 400에서 배관 저항을 빼주죠. 근데 높은 데서 낮은 거로 가면 압력이 또 높아지죠. 그러면 200을 하면 600에 530이 되겠죠. 6번은. 그 6번에서 1번으로 가면은 펌프가 300이라고 그랬죠, 아까. 300 더하면 830으로 가죠. 맞죠? 맞는 것 같아요. 만약에 탱크가 B에서 이제 이건 무시해. A1. 탱크가 두 개 있는 건 아니죠. 여기는 문제를 내기 위해서 뭐 표현한 거니까. 탱크가 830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렇죠? 정지시.
그럼 6번도 830이라는 얘기죠. 그죠? 저항이 없었으니까. 그죠? 그러면 6에서 1로 넘어가면 펌프 양정이 300이 필요하죠. 그죠? 그러면 1130이 되겠죠? 1130. 30에서 또 2에서 3으로 넘어가면 2도 1130이겠죠? 2에서 3으로 넘어가면 100kPa이 빠지니까 1030이 되겠죠? 또 아까 얘기한 것처럼 20m 펌핑 하니까 마이너스고 배관장이 60을 받으니까 1030 빼기 160은 770이 되겠죠. 770. 그리고 4에서 5로 넘어가면 이것도 70이 있으니까 700이 되겠죠. 700이 되겠죠. 그리고 5에서 6으로 넘어가면 70에 20m, 아니 그러니까 700에서 배관장 70 빼고 수도 200kPa를 받으니까 얼마냐? 700에서 빼기 70을 하고 플러스 200을 하면 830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원점으로 돌아오게 해야 돼요, 항상. 이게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제 설명이 좀 어려운가요? 저는 쉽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잘 이해가 되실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습니다. 그냥 팽창 탱크가 위에 있다면 또 문제는 틀려지죠. 이게 팽창 탱크는 630이 되겠죠. 이 밑에는 20 수도가 20m 수도니까 받아서 830이 되지만 문제를 또 위에다가 설치하면 여기는 600, 필요 압력은 630밖에 630만 필요하겠죠. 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겠다면 댓글 남겨주십시오.